코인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 쪽은 오늘은 대세가 확실히 뭐다? 보이시죠? 오늘은 대세가 거의 뭐 비골 비트가 올라왔으면서 제가 멤버십 회원방에도 언급을 드렸는데요. 비트가 올라오면서 뭐다? 비트 dominance 현상 나타나고, 그리고 메이저 위주로 비골, 리플, 라이트, 도지, 캐시, 이더리움, 이클 이런 메이저 시장, 비트가 달리면 dominance로 alt가 조금 죽는, 특히 잡코인 쪽이 죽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냥 그런 흐름, 그렇다면 어떻게 되죠? 이런 조정 흐름에 그쪽들 좋은 것들은, 재료가 있는 것들 밑에서 매수를 해야죠. 그런 것들을 이제 밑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정말 좋은 시기다. 정말 좋은 시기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거고, 개인적으로 이 트론이 메이저 쪽의 축에서도 많이 못 오른 코인이 아닌가. 뭔가 꿈틀꿈틀한데 아직 임팩트는 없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임팩트는 없는데, 트론 모아가는 쪽에서는 한번 트론, 오, 저는 왜냐하면 시총이 너무 약해요. 다른 거에 비해서는 시총이 너무 약하고, 그 다음에 지금 오늘 좀 질문들이 좀 있어서 질문 코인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토리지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크게 펌핑 한번 나왔어요. 그죠? 이 스토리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냐, 모아가야 돼. 내릴 때마다 모아가면 큰 펌핑 나올 때 나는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말까. 스토리지, 그 다음에 온톨로지가스 이런 것들 거의 같이 좀 움직이는 맥락이 있는데요. 이런 코인들은 이렇게 내릴 때 여기 한 방은 보여줬지 않습니까? 내릴 때 모아가세요. 내가 뭐 이평선 여기 오면 얼마, 여기 오면 얼마, 여기 오면 얼마 이렇게 세 번 정도 모아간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모아가시면 돼요. 그래서 펌핑 나왔을 때 최소한 삼천 원 이상에서 한번 매도할지 말지 이렇게 보면 되지 않겠나. 그리고요, 썬더토큰도 이렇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썬더토큰도 여기서 모아가면 되는 거예요. 모아가면 되는지, 그렇지만 앞서 봤던 스토리지 썬더토큰, 스토리지가 그나마 썬더보다는 더 좀 뭐 낫다고 하기는 좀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또 상장 이후 이런 것도 신경을 써야 되니까 그런 쪽에서 봤을 때는 썬더보다는, 썬더도 똑같습니다. 펌핑. 근데 펌핑은 분명히 스토리지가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스토리지가 더 뭐, 그러면 살아남을 확률도 높고, 어, 시총이나 이런 것도 보시면 썬더 같은 경우는 천삼백 원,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육천. 그래도 시총 좋은 거. 이왕이면 시총 좀 큰 거, 그나마 좀 안전한 거.
그런 것 쪽으로 좀 보시는 게 맞지 않겠나. 그리고 자, 휴먼 또 지금 많이 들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저는 카카오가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카카오가 휴먼 관련해서 뭐 지분 인수든 참여든 얘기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당연히 빅슛 나오겠죠. 이 차의 빅슛이 나겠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만약에 카카오가 안 한다면 또 실망무가 나오겠지만 어디서? 여기서 매입 잘 하시면 분명히 또 가요. 이 휴먼은 분명히 갈 수밖에 없다고 그러죠. 그 결과가 원래 시월 말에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여부에 따라서 슈팅 나오느냐 아니면 밑으로 가느냐 결정을 분명히 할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휴먼 내리면 추매한다는 마인드, 그러면 현금 갖고 있어요. 그죠? 올라가면 이게 카카오 때문인지 아닌지 보고, 카카오 때문이라면 충분히 더 큰 슈팅 나오는 게 정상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한번 보시면 좋다. 그래서 오늘은 메이저, 그리고 아시다시피 십일월 십일 일단 사 년 만에 비트코인이 업그레이드 지금 들어갈 예정입니다. 십일월 십일에서 십오일까지 한번 흐름을 보셔야 되는데 그게 거의 이번 주야, 그죠? 보시면 십오일 다음 주 월요일 간다. 여기서 하여튼 이번 주까지 흐름을 체크해봐. 여기부터 특히 중요한 거겠죠. 그러면 만약에 비트가 팔천 안착을 한다면 알트 좀 쉬어가는 구간이라서 알트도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 좀 받아야 되지요. 그런 식 시장 흐름 갖고 계시면 비트 갈 때는 오케이, 좀 메이저 위주로 가자. 지금 메이저 중에 싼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딱딱딱. 제가 에이다 같은 경우도 이천사백 원에서 와 이제 이놈 갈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캐시도 지금 나쁘지 않고, 이캐시도 십일월 중순 말쯤에 또 재료가 하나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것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고, 십일월 달 재료 있는 것들 한 두 개, 세 개 정도 됩니다. 그런 것들 조정받는다. 아우 감사합니다 하고 밑에서 비중이 많으면 안 됩니다. 한 코인 삼십 퍼센트 넘는 거는 비트나 이더 외에는 자산형이다. 그런 거 봤을 때 삼십 퍼센트 넘지 않게 저는 그쯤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십일월 둘째 주 실시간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re we go now. Fat man scoop on the mic. Mix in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Six, let's go.